약사님들한테 이혈이 꼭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우리 약국을 오게 하는 신뢰를 줄 수 있고 매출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약국 현장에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
비타민 B군 있잖아요. 단백질을 같이 먹이시면 더 좋아져요. 저는 국제이침협회, 국제이현협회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영숙입니다. 약사님들한테 이혈이 꼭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지금 약사님들 제일 어려운 게 증상만 보고는 그 병이나 원인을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런데 귀를 보면서 원인을 찾아낼 수가 있고, 원인이 개선이 되다 보면 결과가 바뀌면서 증상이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누군가의 귀를 보시고 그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거다.
고객님과 얘기하는 것만으로는 정확한 원인과 진단이 조금 어려울 때가 있어요. 이럴 때 이혈을 통해서 그 고객님의 원인이 되는 부분을 찾아서 해결해 드릴 수가 있어요. 영숙 선생님의 강의가 약국에서 활용하기도 너무나 간편하면서도 정확도가 높아요. 그래서 꼭 한 번은 수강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이혈 이침 요법을 처방전에 의존하는 약국이 아니라 동네 주민들에게 실질적으로 치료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상담 무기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약사분들이 계속 듣는다면 상담의 영역도 확장할 수 있고 영양제를 쓰는 범위도 늘어날 수 있다는, 꼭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한 약사님이 환자분 귀를 보고요, 간이 너무 안 좋으신 것 같으니 검사를 좀 받아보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병원에 진단받은 게 간 농양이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누군가의 귀를 보시고 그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거다. 부산 경남 약사님들을 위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8월 31일 약사회에서 만나 뵙길 바랍니다.